송원재TV 시작합니다. 개혁신당의 이준석, 이 이준석이 성상납 의혹 여기에 휘말려서 무고를 한 혐의로 경찰에서 조사를 했고 그래서 기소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입니다. 2년이 넘게 이걸 결론을 내리지 않고 질질 끌다가 이제 어제 결론을 내렸다. 무혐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준석의 이 성상납 이 혐의와 관련해서 무고입니다. 무고. 이 무고로 기소를 하지 않고 검찰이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검찰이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느냐. 그리고 이 뒤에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한동훈 대표의 이름까지 거론이 돼서 파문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내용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2년이 더 지난 이야기입니다. 검찰에서 질질 끌었습니다. 이 가로세로 연구소라고 하는 유튜브에서 지난 2021년이었습니다. 이준석이 성상납을 받았다. 2013년에 대전에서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로부터 두 차례 성상납을 받았다라는 이런 의혹을 제기를 합니다. 이 의혹이 제기가 되자 이준석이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하면서 이 가로세로 연구소 측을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합니다. 그래서 이준석의 성상납 의혹, 이게 사실이라면 이준석이 가로세로 연구소에 대해서 무고를 한 혐의인 겁니다. 그러니까 가로세로 연구소에서도 이준석에 대해서 무고로 고발을 했습니다. 가로세로 연구소의 그 법률 대리인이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강신업 변호사가 어제 검찰이 이걸 무혐의 처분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경찰은 기소 의견으로 넘겼는데 왜 검찰이 제대로 된 수사도 하지 않고 무혐의 처분을 하느냐, 검찰이 경찰보다도 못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요즘 들어서 한동훈과 이준석 사이에 뭐 협력하는 이런 분위기, 이런 얘기가 나오더니 한동훈의 뭐 영향력이 작용한 것이 아니냐, 이준석 무죄에 대해서 이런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 강신업 변호사는 김건희 여사를 등에 업고 뭐 여러 가지 물의를 빚기도 했습니다. 강신업이 한동훈까지를 끌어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2013년에 두 차례 대전에 가서 성상납을 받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이 폭로를 한 겁니다. 이 부분은 경찰의 조사에서 상당 부분 인정이 된다. 그런데 공소시효가 지났다. 7년. 공소시효가 지났다라고 해서 검찰의 사건 자체가 송치되지도 않았습니다. 당시에 경찰이 이준석을 불러서 소환해서 조사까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찰 조사에서 이준석의 이 성상납은 대부분 확인이 되었다. 그렇지만 공소시효가 지났다라는 것이었는데 이준석이 여기에 대해서 명예훼손이다라고 하면서 맞고소를 한 게 있습니다. 그게 무고냐 아니냐, 지금 이 부분인데, 이건 경찰에서 수사를 한 다음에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중앙지검에서 2년이 넘게 질질 끌다가 어제 결론을 내렸다. 무혐의다. 증거 불충분입니다. 증거가 불충분하다라고 하는 것인데, 다수의 사건 관계자도 조사를 했고, 이준석도 지금 공개적으로 조사는 하지 않았지만 이준석도 조사를 했다라고 지금 검찰 쪽은 밝히고 있습니다. 모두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증거 불충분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경찰이 그동안 무슨 수사를 했고 경찰이 왜 기소 의견으로 넘겼느냐? 경찰이 주로 이 수사를 많이 한 겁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는 무혐의 처분을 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준석의 성상납 혐의는 이 부분으로 이준석이 당대표직에 있으면서 윤리위에서 징계를 받았고, 이 건이 가장 중요하게, 이 건을 비롯해서 이준석의 그 내부 총질이라든지 이준석의 그 폐악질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윤리위에 중징계를 받았고, 그래서 결국은 당대표직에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이 국민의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준석에 대해서 서울중앙지검이 무혐의 처리를 내린 것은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대목입니다. 또 시간은 왜 이렇게 질질 끌었느냐. 정치권을 비롯해서 요즘은 이 사회적으로도 이 무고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중하게 처벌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무고는 사법방해에 해당할 수도 있고 남을 음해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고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처벌을 하는 그런 경향인데 검찰이 무혐의 처분을 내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배경이 무엇이냐? 이준석에 대해서 검찰이 봐주기를 하는 것이냐? 서울중앙지검입니다. 이창수 지검장이고 지금 현재 이원석 검찰총장에게 보고가 됐을 것이다. 이창수 중앙지검장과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런 결정을 내린 데 대해서 상당히 의아하다라는 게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준석의 성상납은 상당 부분 경찰 조사 결과 인정이 됐고 경찰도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조사가 충분히 됐지만 이게 공소시효가 지났다라고 해서 이 부분은 검찰로 넘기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이 가로세로 연구소, 이 사실을 폭로한 가로세로 연구소에 대해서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것, 이건 무고 혐의가 있다라고 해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그런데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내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좀 부적절하다. 이 검찰의 결정이 굉장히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이 강신업 변호사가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요즘 한동훈과 이준석의 관계가 굉장히 가까워졌다, 이런 정치권의 소문이 있는데 그런 것 때문이냐라고 했습니다.
한동훈은 지금 당대표고 법무부 장관을 지내고 지금 당대표인데 이준석의 이 기소건을 놓고 중앙지검에서 무혐의 결정을 한 것이고 그걸 이원석 검찰총장에게 보고를 했고 이원석이 오케이 한 것인데 이게 한동훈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여기 갑자기 한동훈을 끌고 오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강신업 변호사는 뭐 계속해서 김건희 여사 쪽에 서서 한동훈을 공격하는 소위 윤한 갈등, 김건희 여사와의 한동훈 갈등, 여기에서 한동훈을 밑도 끝도 없이 공격하는 사람들이 주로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것이 이런 것들입니다. 한동훈은 배신자다, 뭐 좌파다, 한동훈은 뭐 지금 이준석과 뭐 결탁하고 있다. 이런 밑도 끝도 없는 이런 공격을 합니다. 그런 일종이 아닌가라고 여겨지고요. 이 한동훈 대표가 직접은 아니지만 국민의힘에서 일부에서 제가 일전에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개혁신당과의 합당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국은 지금 청년층으로 이렇게 지지세를 넓혀가야 하는데 이준석을 비롯해서 그 개혁신당 그걸 합당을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주로 뭐 합당이나 이런 것은 대선을 앞두고 이루어지게 되는데 지금 뭐 그런 이야기들이 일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지지율을 비롯해서 당 쇄신 이런 차원에서. 그런데 이준석은 두 가지 측면에서 안 됩니다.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 이준석은 당에서 폐악질을 하면서 내부 총질을 하면서 당대표가 당을 망쳐놓았습니다. 그래서 당에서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이 폐악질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쫓아낸 겁니다. 도려낸 겁니다. 그 다음 이준석은 정치적 자질이 아직은 좀 심하게 말씀드리면 쓰레기 수준입니다. 이게 정치를 왜 하는지 이유도 없고 뭐 아직도 계속 평론가로 남아 있습니다. 매일 뭐 언론 어디에서 불러주면 그 불러주는 언론이 요구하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맞춰서 계속 이 평론가진만 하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아닙니다, 아직까지. 이런 차원에서 이준석과의 뭐 합당 이런 것은 이야기가 나올 대목이 아니다. 물론 뭐 정치라는 게 살아있는 생물이어서 많은 가능성은 다 남아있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라는 부분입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준석이 한 뭐 양두구육이라든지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욕설들을 생각한다면 한동훈 대표가 특히 이런 데 이름이 오르내리는 것은 이 부적절하다. 그걸 이제 겨냥해서 이 강신업이 한동훈을 끌어오는 것입니다. 그 부분 짚어두고요.
최근 들어서 또 김건희 여사와 그 소위 김영선이 지난 총선 때 문자를 주고받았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준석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자를 받았다, 주고받았다라는 제보를 자기도 알고 있다. 자기도 제보를 받은 적이 있다. 지금 이 문자를 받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준석이 방송에 나와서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런데 한동훈이 공천권을 쥐고 있었기 때문에 김영선의 이런 문자 주고받고 공천 개입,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이 이루어지지 못했다. 그래서 이건 공천 개입이라고는 볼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동훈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공천 개입은 없었다. 공천은 자기 손으로 다 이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한동훈과 이준석의 이 수위가 비슷하다. 그런 점을 들어서 한동훈과 이준석이 입을 맞춘 것이 아니냐, 상당히 협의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또 이렇게 추론을 하는데, 이 부분은 이준석 부분은 당시 김영선이 그 공천에서 자기가 탈락을 하니까 이준석 당으로 가겠다라고 이렇게 협박한 적이 있습니다. 공갈 협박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이 그런 내용을 좀 알고 있을 것이다. 한동훈 대표는 정확하게 공천은 한동훈 책임하에 다 치러졌습니다. 그래서 원칙론적으로 이야기한 것이고, 지금 한동훈 대표는 이 의정 갈등, 이 문제를 푸는 것 이외의 부분은 불필요한 갈등은 가급적 자제하고 있습니다. 신중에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고요. 김건희 여사가 그 부분은 공천 개입은 이루어질 수가 없었고, 김영선과 왜 문자를 주고받았느냐, 이게 사실이라면 참 부적절하다라는 것은 지적될 수 있습니다. 또 김영선은 5선 국회의원인데 상당히 이 지지율 조사를 하면 밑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공천을 해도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창원에서 김해로 옮겨도 이게 전혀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수준으로 지지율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이준석에 대해서 이게 성상납 부분은 이게 공소시효가 지났다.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한 것, 이건 무고 혐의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서울중앙지검이 2년이 넘게 질질 끌다가 무혐의 처분을 내렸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고 부적절합니다. 이 검찰의 수사, 이원석 검찰총장 책임론도 나오고 있는데 한번 이 부분, 이 책임도 따져봐야 될 부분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